네, 안녕하세요, seller 여러분. 긴 시간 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장 아마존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아마존 광고를 소개해드리러 온 한국에서 아마존 광고 프로그램을 맡고 있는 홍원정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실 광고라는 게 참 애매한 wording이기도 합니다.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잘 못하는 것 같고. 하지만 아마존 광고팀이 새 시즌을 맞아서 여기 계신 seller님들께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K 브랜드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중점적으로만 준비하셔도 바로 시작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아마존의 다양한 광고 상품들뿐만 아니라 제일 마지막에는 모든 K 브랜드들이 필수적으로 하고 있는 아마존의 Sponsored Product를 어떻게 하면 잘 시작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들어가기 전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는데요. 광고 좀 알고 싶은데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실 때는 저희 아마존 광고 교육팀이 카카오톡 채널로 막 시작을 했습니다. 광고 계정 컨설팅부터 그리고 특별 세미나들, 주요 아마존 다양한 공지, 광고 관련해서는 다 여기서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QR코드를 넘기시더라도 괜찮습니다. 카톡에서 아마존 광고 교육팀이라고 치시면 seller님께서 바로 추가 가능하시니까요. 꼭 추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seller님께서 오늘 꼭 가져가셨으면 하는 내용들 크게 네 가지로 줄여서 마지막 5개까지 볼 건데요. 첫 번째는 결국 아마존 광고가 seller님들께 매출을 상승시킬 수 있는 소비자와의 연관성을 얼마나 들여다볼 수 있는지 중요한지를 소개를 해드릴 거고, 두 번째는 그래서 아마존 광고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광고 솔루션 뭔가라고 하실 거예요. 그 포트폴리오 충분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있긴 있는데 너희들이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실 거예요. 그 조합 방법들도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전략과 함께 광고의 첫 시작인 Sponsored Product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존 selling 하면 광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생각하실 텐데요. 저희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필수 불가결하다. 아마존에서 시작하시려면 광고는 필수이다라고 말씀드릴 텐데요. 사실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깨어났을 때부터 잘 때까지 아마존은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소비자의 모든 순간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보고, 듣고, 쓰고, 자고 새롭게 찾아봅니다. 소비자가. 근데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 아마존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실 텐데 저희가 봤을 때는 소비자의 브랜드와 제품을 발견하는 모든 순간에는 아마존이 있습니다. 74%의 소비자가 아까 보셨겠지만 아마존을 통해서 처음으로 브랜드를 접해요. 내가 전혀 몰랐다가 이 브랜드를 알게 되는 게 아마존인 겁니다. 특히 US 같은 경우는요. 또 내가 잘 모르는데 한 번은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 하는 익숙하지 않은 경우로 그 반은 아마존을 선호를 합니다.
소비자가 좀 많이 복잡해지고 있죠. 브랜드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럼 내가 어떻게 깊고 넓고 빨리 만날 수가 있을까라는 걸 거예요. 셀링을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의 고민은 나 빨리 매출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누가 나를 구매해줬으면 좋겠다. 내 브랜드가 빨리 치고 나갔으면 좋겠어 하실 텐데요. 사실 그 고민을 가장 먼저 할 수밖에 없는 건 소비자가 너무나 복잡합니다. 사실 하나만 봤으면 좋겠어요. 소비자가. 저희만 봤으면 좋겠어요. 저만 바라봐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74%의 소비자가 쇼핑객이 단 한 번의 구매를 위해서는 여러 개의 채널을 보는데 그 20개까지 올라가고요. 오프라인에 갔는데 오프라인하고 얘기를 안 한다고 합니다. 오프라인에 갔는데 온라인으로 찾아봐요. 그럼 모든 곳에 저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는데요. 특이한 두 가지를 아마존이 약속드리고 싶습니다. 아마존 광고는 두 가지를 꼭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소비자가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맞는 타겟팅으로 소비자들이 만나실 수 있도록 그 기반을 저희가 마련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의 브랜드를 가지고 계시다면 브랜드가 맨 처음으로 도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아마존이자 아마존 광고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88%는 내가 관심이 있다면 광고를 한 번에 클릭한다라고 밝혔고요. 아주 특이한 건 뭐냐면 예전에는 그냥 보다 보면 궁금하면 클릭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비브랜드 쇼핑보다 브랜드를 선호해. 브랜드를 한번 보고 나면 그 문의한 브랜드에 살 거야 라고 하는 소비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마존은 저희는 꼭 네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저희는 맞는 타겟팅을 알려드립니다. 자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꼭 검색했거나 소비자가 한 번이라도 들여다봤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는 광고를 진행하고요. 두 번째, 타사 대비 경제적입니다. 경제적인 cost per click을 가지고 있고, 세 번째는 저희의 데이터를 통해서 직접 보실 수 있도록 대시보드 및 analytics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많이 사용하시면 사용하실수록 익숙해지실 거고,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잘 모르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셔서 시간이 지나실수록 조금 더 편해지실 겁니다. 마지막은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저랑만 따라오세요. 생각보다 간단하기 때문에 6개에서 7가지 단계로 캠페인 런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존 광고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 궁금하실 거예요. 아마존 광고 어떻게 되어 있느냐? 저희 아마존은 총 8개로 나누어서 cross-selling 솔루션인 아마존 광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총 8개의 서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단지 광고로만 이루어져 있는 건 아니고 광고가 사용되는 여러 가지 데이터와 ad technology라고 하는 알고리즘, 머신 러닝까지 모두 다 통합해서 진행되는 통합 솔루션이고요. 제가 오늘 셀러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꼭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많이 들어보셨을 sponsored 솔루션이고요. 아마 여기 계신 셀러님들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Sponsored 그 아마존 광고인 것 같은데 그거 첫 번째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는 브랜드 쇼핑 솔루션입니다. 저희는 브랜드를 최적화할 수 있는 공간을 드립니다. 스토어를 포함해서 내가 내 브랜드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공간을 마련을 해드릴 거고, 세 번째는 아마존이 아마존 내에서만 제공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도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아마존 외로도 충분하게 저희 솔루션을 통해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보실게요. Sponsored로 되어 있는 세 가지 솔루션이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많이 들어보실 텐데요. Sponsored Product, 브랜드, 디스플레이, 이 세 가지가 아마존 내에서 소비자를 만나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솔루션입니다. 두 번째는 아마존에서 브랜드 쇼핑 솔루션을 진행하실 때 보실 수가 있는데, 아마존이 정말 브랜드를 도와주나? 아마존이 정말 브랜드를 키워주나요? 이 질문 많이 하실 거예요. 네, 정답은 예입니다. 첫 번째로는 쇼핑 여정 전반에 걸쳐서 소비자가 속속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라이브, follow, post, store라는 기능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직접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지금 당장도 가능하세요. 네, 요 네 가지 가능하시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국 K 브랜드가 성장할 때 아마존 내에서부터 광고를 하는 건 필수지만 또 하나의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아마존 외로 나가고 싶은데 아마존 좀 도와주면 안 돼요? 라는 질문을 하세요. 저희가 그것도 준비했습니다. 저희 아마존 디스플레이와 함께 앞으로 소개해드릴 full funnel에서는 아마존 내뿐만 아니라 아마존 외에서도 광고하실 수 있도록 아마존 내에서 직접 도와드립니다. 이 세 가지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앞으로 보여드릴 건요, 직접 하시는 솔루션입니다. 셀프 서비스 솔루션, 저희 아마존 셀프 서비스를 굉장히 권장을 하죠. 직접 최적화하시고 직접 런칭하실 수 있는 솔루션 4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보실게요. 제품 광고, 브랜드 광고, 디스플레이 광고, 그리고 DSP입니다. 지금 직접 하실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왼쪽부터 세 번째까지인 솔루션이고요. 맨 오른쪽에 보시고 계시는 거는 아마존 Demand Side Platform이라고 해서 아마존 내외로 뻗어나가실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솔루션으로서 요거는 제가 뒤에 있는 연사님께 조금 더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실 세 가지는요. 제품 광고, 브랜드 광고, 디스플레이 광고입니다. 자, 제품 광고는 보시는 것처럼 한 번이라도 아마존을 클릭을 해보셨다면 가장 많이 보셨을 개별적인 상품 진행이에요. 그래서 현재 보시는 것처럼 개별 상품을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노출을 시킵니다. 가장 적합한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요구가 있을 때 등장을 하기 때문에 가시성, 구매 전환 가장 적합하게 도와드릴 수 있고요. 이 targeting은 키워드로 진행하시거나 상품으로 진행하시거나 나눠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브랜드 광고인데요. 이제부터는 브랜드를 가진 seller님들이시라면 조금 더 특화가 됩니다. 내가 브랜드인데 뭐가 좀 다른 사람이랑 달랐으면 좋겠어 라고 하실 때는 이제 요 위에부터 가시면 돼요. Sponsored Brand라고 하는 광고는 seller님께서 개별적으로 상품을 광고하자니 나는 포트폴리오가 넓다, 난 세 개다, 색깔이 달라, 나는 A를 팔고 있는데 B, C도 있어 라고 하실 때는 A, B, C를 묶어서 한꺼번에 광고하시면서 지면을 넓혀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K 브랜드들은 Sponsored Product와 Sponsored Brand를 묶어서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은 디스플레이 광고인데요. 디스플레이 광고 같은 경우는 아마 아마존 selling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많이 여쭤보셨을 거예요. 저거 붙어있는 거 어떻게 해요? 저거 광고 뭐예요? 라고 하시는 거, 그거 다 디스플레이 광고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많이 노출을 해드리고요. seller님들께서 보실 때는 소비자가 가장 관심이 있었다, 봤다, 구매했었다 라고 하는 모든 audience targeting을 모아서 보여드린 지면이고 가장 많이 노출시켜드립니다. 그래서 K 브랜드들은 앞에 보셨던 product, 브랜드, 디스플레이를 섞어서 내 페이지에는 최상의 노출을 시키고 타사에도 나를 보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마존 DSP인데요. 아마존 내뿐만 아니라 외로 가실 수 있도록도 도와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곳에서 seller님의 광고가 보여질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IMDb, 트위치 또는 프리비 등에서도 가능합니다. 요 솔루션은 저희 세일즈 팀과 따로 조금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세일즈 팀으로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주 짧게 브랜드 성장을 위한 무료 솔루션 중에 5개만 아주 빨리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K 브랜드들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되는 5가지 브랜딩 무료 솔루션인데요. 가장 중요하고 아마존의 종착점이고 아마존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나만의 플래그십 사이트를 만드는 store입니다. 이 store 아마 보셨을 거예요. 저희가 작년에도 가장 많이 성장한 브랜드 중에 하나가 이 store로 모든 traffic을 모아서 프라임데이에 약 7배의 매출을 이루어낸 성과가 있습니다. Store, post, follow, 라이브, 그리고 아마존 attribution이라는 거예요. 처음 들으셨을 때는 갑자기 폭탄처럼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 내용들은 저희가 정기 세미나에서 차차 다뤄드리니까 지금은 약간 느낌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Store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랜드 스토리를 찾고 단지 그냥 광고하고 페이지가 아니라 모든 걸 모아서 약간의 나만의 사이트를 구축을 하시는 거예요. 다른 타사 만들지 마시고 일단 아마존 store에 구성하신 다음에 여러 가지 마케팅 채널에서도 store 페이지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맞춤형 creative를 넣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모든 게 templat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만 클릭하셔서 store 금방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3분에 만드실 수 있도록 세미나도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store 같은 경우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post와 follow를 묶을 건데요. 아마존에서도 social feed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social feed라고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이미지에 맞는 카테고리 그 태그를 붙여서 소비자가 클릭했을 때나 또는 해당 검색어를 검색했을 때 feed, 모바일에서 가장 빨리 보실 수 있도록 스크롤할 수 있는 그 carousel 형태의 social feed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왜 도움이 되냐? 이거 하면 도움 되냐? 도움 됩니다. 도움되는 이유는 제가 정기 세미나에 오시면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라이브인데요. 작년에 두 브랜드가 한국에서 라이브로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특히 한국 식품이 대박이 났어요. 이 라이브로. 인플루언서 협업을 해서 우리의 K grocery 식품을 한번 팡 하고 터졌던 데가 있습니다. 한국 seller님들이 아직 많이 사용을 안 하시고는 있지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무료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아마존 내외에서 어떻게 하면 아마존의 여러 가지 마케팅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보실 수 있는 아마존 attribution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저희가 이것도 정기 세미나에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이 tool은 한 번만 배우시면 굉장히 쉬우실 겁니다. 한마디로 아마존 외에서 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또는 구글, 페이스북 광고들을 모두 태그를 붙여서 저희 store에 모아주시면 제가 가장 효과적인 채널이 무엇인지 insight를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숫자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존 광고 솔루션 몇 개 있냐라고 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4개다. Sponsored 붙은 거 3개, 마지막으로 아마존 내외로 나가는 거 1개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아마존 무료 branding 솔루션, 브랜드 도와줄 거냐라고 하시면 네, 저는 5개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두 무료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광고 솔루션을 좀 조합을 좀 해볼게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해야 되냐라고 하실 텐데, 아마존 광고로 함께 성장하신 자랑스러운 K 브랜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화면에서의 브랜드가 저희 아마존 광고를 통해서 몇 배 이상의 매출과 몇 배 이상의 광고 효과를 내신 브랜드들인데요. 이 브랜드가 하신 formula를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계로 진출한 K 브랜드들은 총 세 가지를 전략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도 들어왔는데 내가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아무도 구매하지 않을 겁니다. 광고했는데 왜 안 팔려요? 광고 팔리게 도와준다면서요. 준비가 안 되셨으면 사실 구매가 전환이 어렵거든요. 첫 번째는 100% retail을 구축하셔야 되는데 내 페이지가 잘 구축이 되어 있는지가 첫 번째고, 상세 정보가 잘 구축되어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부터 정말 boost를 거실 거예요. 구매 유도를 하실 거고 여러 가지 접점을 확대하실 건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아마존 내에서 하시는 활동도 충분합니다만 다른 마케팅을 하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아마존으로 트래픽을 함께 모아주시면 저희가 그 마케팅 채널이 어떠한 효과를 드리고 있는지 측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다각화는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브랜드가 잘한다고 해서 내 브랜드에 맞는 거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이 친구가 키워드를 잘한다고 했으니까 나도 키워드를 잘해야지. 모든 사람은 똑같이 생각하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어떤 targeting이 맞고 이 친구는 나랑 똑같은 브랜드인데 키워드가 아니야 라고 한다면 나는 무슨 키워드를 가야 되는지는 targeting을 바꾸셔야 됩니다.
이걸 위해서는 아마존에서 총 이렇게 나눠서 솔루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아마존 솔루션입니다. 첫 번째부터 볼게요. 100% 온라인 retail 상태를 구축하시려면 꼭 두 가지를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A 플러스 컨텐츠와 store입니다. 이거 구성하시는 방법. 저는 마케팅 자산이 없어요. creative가 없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정기 세미나에서 직접 자산 끌어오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두 번째는 Sponsored Product, Sponsored Brand, Sponsored Display를 섞어서 사용하실 건데요. 차례차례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하나 먼저 시작하신다면은 Sponsored Product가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브랜드들은 Sponsored Product를 하고 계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은 쿠폰 및 dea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쿠폰과 deal은 이벤트가 있을 때 함께 하시면 폭발적인 성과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targeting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나만의 싸움이거든요. 내 브랜드 싸움이에요. 내가 나한테 맞는 targeting과 내 소비자는 누군지를 찾아가시는 과정인데 이 과정은 꽤 걸립니다. targeting을 접목하시는 거고, 이건 단순히 내가 한 달 뒤에 한다고 해서 바뀌어지는 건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데이터를 보시면서 결국 나의 niche를 파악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마케팅 소스가 있지만 꼭 이벤트 때 기억하시면 좋을 것들 한번 모아왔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좀 selling을 빠르게 부스터를 걸고 싶다 하시면 쿠폰은 어떻게 보면 좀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은 퍼센티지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쿠폰은 내가 빠르게 리뷰를 쌓고 내 페이지에 트래픽을 모으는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해당 프라임데이라든지 아마존이 다가오는 연말에 있는 행사에서 deal을 하셨을 때 함께 Sponsored Product를 합치시면 자체 트래픽이 굉장히 올라가는 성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 꽤 오래 했는데 소비자가 날 안 찾는 것 같아요. 브랜드가 내 브랜드를 모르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실 때는 deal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혹시 안 하셨던 분들 계시다면 지금 당장 랩탑을 켜서 저랑 하셔도 됩니다. 7가지 단계를 설명드릴 건데요. Sponsored Product라는 제품이 왜 중요하고 맨 처음 시작하실 때 무엇을 보셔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존 마켓플레이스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 비교해서 보실 건데요. 왼쪽이 뭐냐면 제가 제품 하나를 검색했어요. 키워드를 검색한 거고요. 오른쪽은 그걸 검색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색깔 되어 있는 걸 보시면 여러 가지 색깔이 되어 있죠. 이 모두가 광고 솔루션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뭐냐면 이 파란색 Sponsored Product입니다. 가장 먼저 구매 결정을 하려고 하는 소비자한테 가장 빨리 다가가고 소비자들한테 가장 많이 보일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ponsored Product다라고 하면 아, 제품 광고 말하는 거구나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떻게 되냐? 주문량, 상세 페이지 조회수, 노출수, 단위당 매출까지 모두 먼저 증가시키는 제품이기 때문에 listing을 완료하셨다면 Sponsored Product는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광고를 시작해서 매출이 늘어요. 맞나요? 라는 질문하세요. 반대입니다. 매출이 성장하는 거는 광고를 같이 하시기 때문에 아마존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꾸준히 하셨을 때 수익률이 단 한 달 동안 했을 보다는 높습니다. 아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광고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조금만 저희랑 길게 봐주세요. 단 한 달, 두 달로 승부나는 싸움은 아니고 내가 맞는 거와 내 targeting을 맞추려면 충분한 시간을 두셔야 되고 그 시간이 selling을 시작하신 지 약 한 6개월, 7개월 되셨더라도 길게 봐주셔야 됩니다. 이 Sponsored Product는 클릭당 비용입니다. 클릭 안 하면 저희가 소진시키지 않아요. 네, 보여줬다고 해서 돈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릭당 비용이고요. targeting은 두 가지로 상품이나 키워드로 진행을 할 거고 최종 구매 결정 단계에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가장 적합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더불어서 targeting이 두 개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세 페이지 전에 검색했던 페이지에서 먼저 등장하죠. 아마존의 75% 소비자는 여기서 상품을 봅니다. 그런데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페이지 안에서의 노출량도 절대로 간과하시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키워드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닐 수 있습니다. 어떤 K-뷰티 브랜드는 내가 검색으로 등장했던 것보다 페이지 내에서의 노출량과 전환율이 훨씬 높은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targeting 두 개는 항상 같이 가져가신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는. 그래서 이 Sponsored Product는 두 가지 targeting 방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단어를 잘 기억해 주세요. Sponsored Product는 두 가지 targeting 방식인데요. 자동 광고, 수동 광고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동 광고는 뭐냐면 내가 아무것도 단서가 없을 때 아마존이 알아서 돌려드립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종국에는 원하시는 검색어, 원하시는 상품을 매칭해서 수동 광고로 옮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자동으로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동 광고는 아마존에서 길을 잃으신 seller님들께 바로 광고를 시작하실 수 있는 첫 단계를 제공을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맨 처음 자동 광고에서 네 가지의 매칭 방식을 자동으로 먼저 켜두시면 됩니다. 처음 실행할 광고가 없죠. 광고하라고 하는데 나 스킨케어 판매하는데 스킨케어가 좋은 건지 care product가 좋은 건지 K-뷰티가 좋은 건지 아무것도 모르겠다. 우선은 selling을 오래 하셨더라도 자동 광고라는 것을 한 2주 동안은 돌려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캠페인 하나 설정하실 건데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자동 광고를 통해서 키워드 확장하고 모으셔서 차차차차 수동 광고로 넘어가실 겁니다. 그럼 이 키워드를 하고 상품을 넣기 전에 자동 광고 딱 7가지 단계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좀 팁을 넣었습니다. 제일 잘하는 브랜드들이 자동 광고 어떻게 하는지를 조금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광고 콘솔에서 맨 처음에는 Sponsored Product를 선택하실 거고요. 두 번째, 캠페인 이름, 시작 날짜 등등 가실 건데, 자, 캠페인 시작 날짜는 언제든지 괜찮습니다만 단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종료 날짜를 설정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예산을 막 마구마구 지출하겠다라는 게 아니고요. 캠페인 종료 날짜를 하지 않은 캠페인이 종료 날짜를 설정했을 때보다 훨씬 더 수익률이 높다라는 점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캠페인 종료 날짜를 설정하지 말아주시고 자동 광고 설정하시고요. 저희가 입찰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 영어로 되어 있어서 가끔씩은 좀 힘든데 맨 처음 시작하실 때는 고정 입찰을 선택하시거나 동적 입찰 인하마만 시작해 주십시오. 신제품, 신포트폴리오, 신브랜드는 요 두 가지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입찰 방식 바꾸실 거거든요. 다만 입찰 맨 처음 시작하실 때는 고정 입찰이나 동적 입찰 인하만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4단계인데요. 이제 광고를 캠페인 설정하시고 나면 그룹이 막 나올 거예요. 자, 한 캠페인당 한 그룹 하셔도 무방합니다. 깔끔하게 맨 처음 시작하실 때는 쉽게 하시는 게 좋고요. 그룹을 설정하시고 나면 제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 내가 셀링을 시작했는데 하나의 제품인데 색깔이 10개다. 내가 제품이 하나인데 기능이 10개 다 달라요. 자, 그러면 내가 하나하나 캠페인을 설정을 해야 되는 건지 궁금하실 거예요. 어떤 게 먼저 팔리느냐라는 팁을 위해서는 만약에 아주 미니멀한 작은 것만 다르다고 한다면 모든 제품을 한꺼번에 한 캠페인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10개 중에서 두세 개 정도가 팔리는 게 시작할 거고요. 그때부터 수동으로 옮겨가실 거예요. 제일 잘 팔리는 제품들 하나씩. 그러고 나시면은 이제 리스팅 중에서 하나 가실 건데, 내가 리스팅을 하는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판매 130개 해요. 300개 해요. 당신 도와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실 텐데, 자, 그럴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suggested라고 클릭을 하시면 아마존에서는 광고가 준비된 상품들 먼저, 즉 시작하면 노출이 가장 잘 될 겁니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보여드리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suggested로 하시면 될 거고요. 마지막은 입찰액. 권장 입찰액 그대로 하셔도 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노출을 빠르게 하려면 신제품 입찰액은 10에서 20% 정도만 조금 높게 해주시면 제가 노출이나 또는 그 해당 슬롯에 배치할 수 있는 게 좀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제외 타겟팅인데요. 자, 신제품, 신브랜드, 신포트폴리오는 맨 처음에는 제외하지 않으셔도 돼요. 한마디로 나한테 도움이 안 되니까 이거는 없애버릴 거야 라고 하는 거 넣어주시는 건데 맨 처음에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차차 하실 거예요. 간추려 보겠습니다. 자동 광고 시작하실 거고요. 자동 광고 딱 5개만 기억을 해주세요. 자동 광고 그대로 켜두시면 됩니다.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는데 일별 예산을 추천을 드릴게요. 권장 예산은 약 20달러입니다. 일일 예산이고요. 이제 JP 일본 셀러님 계시니까 2000엔 정도 될 거고 20파운드 25유로고 2만 엔이 아니네요. 네, 2,000엔이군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종료 날짜는 설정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광고가 준비된 ASIN부터 시작을 해주시고 만약에 색깔만 다른데 하나의 제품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동일한 카테고리는 한 번의 캠페인에 모두 넣어서 잘 팔리는 것부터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네, 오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오늘 참여하신 분들께서 카톡을 추가를 해주시면 세 가지의 benefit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3월부터 이 모든 것들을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 정기 광고 세미나가 무료로 진행됩니다. 실습 파일도 드립니다. 키워드 모으실 수 있는 사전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매주 수요일, 목요일 3월 15일부터 시작합니다. 모든 공지는 요 카카오톡 채널에 있으니 편안히 들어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카오톡 친구를 해주신 분들께는 두 가지 같이 제공을 해드릴 건데, 첫 번째는 아마존 광고주들을 위한 2023년 마켓플레이스별 캘린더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어디에 판매하셔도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보실 수가 있고, 또 전략 가이드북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니까 요 아마존 광고 교육팀 꼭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아마존 광고였고요. 앞으로도 seller님들께서 가장 많은 성장 이루실 수 있도록 아마존 광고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컨퍼런스 끝까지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